오늘은 캠핑장 내돈내산 리뷰인데요. 제가 이제 캠핑을 쭉 다니면서 캠핑장 그 나름의 고유의 특색들이 있잖아요. 그곳의 자연, 지형 이런 것들의 매력적인 곳도 있고 또 규모가 되게 크고 또 사람들에게 입소문이 많이 난 곳도 있고 그런데요. 제가 오늘 추천해드릴 이곳은 이제 내돈내산 광고가 아니고요. 내돈내산 리뷰인데 이곳은 제가 되게 만족할 수 있었던 건 저희 집에 아이가 있어요. 10살 아이가 있다 보니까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 정말 최적화된 캠핑장이 아닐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엄마! 우리 좀 이따가 수영해도 돼? 얘네들이랑?
왜냐하면 규모가 적절해요. 규모가 너무 크면 아무리 안전하다 하지만 아이를 잃어버리거나 거기서 사고에 엄마가 계속 신경을 곤두세워야 되기 때문에 엄마가 계속 따라다닐 수는 없잖아요. 아주 영유아가 아닌 한에서. 그런데 이곳은 사이즈가 딱 다 내려다 보여요. A, B, C, D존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위에 있더라도 이렇게 내다 보이면 아이가 노는 곳이 보이고 아이가 엄마 하는 소리가 이렇게 들릴 정도. 그래서 너무 좋았고 여기는 수영장이 있고요. 그 영유아들이 있을 수 있는 풀, 그리고 방방이장까지 있어요. 아이들이 놀고 또 여기 캠핑 온 아이들이 모이기에 너무 최적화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저는 사실 저희 아이가 엄마 엄마 이 소리를 배고플 때 빼고는 <laughs> 아이들이랑 너무너무 재밌게 놀았고 그 캠핑 온 아이들이 쫙 모이는 거예요. 자기네들끼리 똘똘 뭉칠 수 있는, 그러니까 너무 크면 또 끼리끼리 놀거나 이렇게 또 서로 뭉치기가 쉽지 않은데 이곳은 정말 참새방앗간처럼 그 아이들이 콩닥콩닥 모여가지고 지금 캠핑 끝나고 난 뒤에 아예 단톡방을 만들었더라고요. 아이들끼리. 그 정도로 여기, 야, 저는 아주 대만족이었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정말 깨끗했어요. 화장실, 샤워실, 그리고 개수대. 여기 세 개가 사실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사실 그런 부분에서 좀 청결도가 떨어지는 캠핑장 저는 많이 봤어요. 근데 이곳은 왜 이렇게 깨끗하지? 개수대에 가도 그 넘쳐나는 음식물 쓰레기로 막 지저분한 경우에, 아, 여기 뭐 그릇을 씻으러 가는 거야, 뭘 묻히러 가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었는데 이곳은 대체로 계속 깨끗한 거예요. 화장실도 마찬가지고요. 휴지가 쌓이거나 넘치는 거 제 눈에 띈 적이 없었고 바닥도 마찬가지고 그 모기향은 계속 피어져 있었고 또 방향제로 커피 찌꺼기 이렇게 달아둔 센스도 있었고 샤워실도 너무 깨끗했어요. 하여튼 머리카락 막 꼬여가지고 이렇게 막 뭔가 막 쓰레기 비닐 있고 이런 거가 제 눈에 띈 적이 2박 3일 동안 여러 번 드나들었는데 한 번도 없었다는 거. 그게 너무너무 좋았는데 여기가 제가 보니까 가족 사업을 하는 곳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부부 그리고 아이들, 그 한 초등학생 되는 남매 아이들, 요렇게 이제 6명이 똘똘 뭉쳐서 각자의 역할을 하고 있더라고요. 앞에 이제 인포메이션 하는 곳, 그리고 매점, 또 여러 군데 이렇게 쓰레기 청소해 주시고, 이거를 가족들이 함께 하시니까 아무래도 아르바이트 그 시급에 맞게끔만 일하는 분들이 있는 곳보다는 가족들이 정말 자기 집처럼 자기 마음처럼 이렇게 일하는 곳이어서 그런지 제가 진짜 청결도에서 입댈 데가 없었어요. 청결도는 정말 5점 만점에 5점 주고 싶을 정도로, 그 정도로 정말 좋았고, 수영장이랑 이제 방방이장이 있어서 아이들 놀 수 있는 요게 해결이 돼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전체적으로 5점 만점에 여기를 4.7점 드리고 싶은 것은 0.3점은 계곡을 조금 이용할 수 있었으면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런 5점이었을 것 같아요. 네, 계곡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 요게 조금 아쉬웠고요. 이렇게 앞에 계속 막아두셨더라고요. 들어갈 수 없게. 그 다음에 풀도 무성해서 그 밑에 내려갔다 뱀 나올까봐 저희는 시도하진 않았는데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웠지만 그 나머지가 너무너무 구획 정리도 잘 돼 있고 진짜 깔끔하고 새소리가 또 어찌나 어찌나 유별나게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만난 이제 저희 아이랑 친해진 아이들 몇몇을 벌써 단톡방을 만들었더라고요. 아마 다음번에도 또 갈 것 같고요. 이곳은 여름에 가시고 추천드립니다. 숲도 좋지만요. 수영장이랑 이제 방방이장 있고 이렇기 때문에 아이는 아이들대로 놀고 부모들은 좀 멍 때리고 힐링도 하고 낮잠도 자고 이럴 수 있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거기서 아이들 막 저희 아이만 머리 말려준 게 아니라 샤워실에서 할 때 서 있는 아이들 머리 다 말려줬어요. 그리고 엄마들이 그러니까 수가 너무 많으면 서로 약간 그러니까 좀 새침 떨고 이럴 텐데 여기는 규모가 딱 알맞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하여튼 정말 대만족, 너무너무 좋았어요. 오늘은 이렇게 이제 캠핑장 내돈내산 리뷰였는데요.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주제의 리뷰와 꿀팁을 전해드리고 있어요. 구독 안 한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림 버튼 설정 필수 아시죠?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께 꼭 필요한 리뷰와 꿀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드려요.